세상에 참 많은 슬픈 일이 있죠. 제가 기침을 좀 많이 해서 목이 쉬었으니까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참 많은 슬픈 일이 있는데 영혼이 실족을 한다는 겁니다. 그 실족한다는 건 잠깐 뭐 넘어지는 그런 걸 뜻하는 게 아니라 사망의 구렁텅이로 빠뜨리는 겁니다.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금도 많은 목회자들이 한번 믿으면 영원한 구원이기 때문에 한번 주님을 믿으면 자녀 삼으신 하나님께서 그 자녀를 버리겠냐 라는 그런 잘못된 이론을 가지고 한번 믿으면 절대 하나님 버리지 않는다. 그래서 자살해도 천국 간다라고 정말 너무나 무서운 얘기를 합니다. 자살해도 천국 간다. 그래서 실족하는 영혼들이, 그래서 자살에 뛰어드는 영혼들이 과감하게 자살에 뛰어드는 영혼들이 얼마나 많을까요? 아마 진짜 예상외로 그렇게 가르친 것 때문에 너무너무 살기 힘들어서 자살에 뛰어드는 기독교인들이 꽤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경고하지만 그렇게 가르침으로 말미암아 한 사람이라도 내가 가르친 것 때문에 한번 믿으면 자살해도 천국 간다라고 잘못 가르친 것 때문에 단 한 사람이라도 자살에 뛰어든 그런 일이 있다면, 그래서 실족한 게 있다면, 영혼을 실족시킨 사건이 있다면 그 목회자는 결단코 천국에 가지 못할 겁니다. 여러분들의 말 한마디에, 여러분들의 잘못된 가르침에 그렇게 영혼이 실족한다면, 꼭 자살 문제를 떠나서라도 우리가 잘못 가르친 것 때문에 누군가가 영적으로 사망한다면 그 책임은 바로 그 잘못 가르친 목회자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목회자는 결단코 천국을 가지 못할 겁니다. 고로 아무도 그런 거짓 가르침을 전파하지 마시고 본인 스스로가 슬픈 슬픈 결과를 맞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